세계로금란교회가 삼 차 성전 건축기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공식에 앞서 드린 예배에서 뉴욕 프라미스교회 김남수 목사가 성령님이 임하시면을 주제로 위대한 사역을 통해 새 역사를 만들어가길 소망한다고 설교했습니다. cts 기독교티비 감경철 회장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이끌어가는 교회가 되길 바란다고 축사했습니다. 이어 파주 김경일 시장의 축사와 세계로금란교회 백승억 목사가 축도했습니다. 기공식에는 연예인 조영구의 사회로 주성민 목사의 기공 선포식과 참여한 목사와 교역자 등의 테이프 커팅과 시삽을 진행했습니다.
북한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저 전초, 그 출발점이랄까요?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또 그 아이들에게 북한의 영혼들을 구원해야 된다는 그 비전을 어릴 때부터 확실하게 가르치고 싶습니다.